샬롬, 유월의 첫날에 인사드리는 아나운서 한영경입니다. 위클리뉴스 시작할게요. 주일 아침을 행복하게 보내는 방법? 바로 주일학교인데요. 각 주일학교에서 청년 선생님들의 섬김을 기다린다고 합니다. 문의는 각 공동체 간사님 및 담당 교역자님께 해주세요. 미디어로 예배를 섬기는 이엠, 몸으로 예배드리는 에브리무브에서 부원을 모집합니다. 마음과 열정이 있다면 누구라도 가능하니 망설이지 마시고 신청해주세요. 이엠은 김은권 형제에게, 에브리무브는 강성호 형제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오늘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이엠 정기 모임이 있으니 이엠과 함께하기 원하는 분들은 교회 로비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카이스트 전도 모임이 매주 토요일 한 시 삼십 분에 교양 분관에서 있습니다. 귀한 캠퍼스 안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문의는 이은호 형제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목장 모임이 끝나고 또래 모임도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또래와 교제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충남대에서 캠퍼스 주일 차량이 운행되고 있습니다. 한 시 반에 기숙사 앞 버스 정류장에서 출발한다고 합니다. 많은 이용 바랍니다. 예배 준비기도 모임이 주일 한 시 반에 삼 층 자모실에서 있습니다. 다 함께 기도로 준비합시다. 천양원 어린이들과 함께 예배드릴 청년 선생님과 중고등학생 멘토링 선생님을 모집합니다. 문의는 이대원 형제에게 해주세요. 연속 찬양 예배가 이백칠십이 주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 많이 더우셨죠? 기록적인 더위가 나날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무더위 조심하시고 오는 유월 사일 소중한 한 표 꼭 행사하세요. 그럼 안녕!